예, 박범계입니다. 지금 뭐 대학 동기, 사법연수원 동기 이런 사적 인연들이 많이 나오는 얘기는 아마 이완규 우리 법제처장이 대통령과 특별한 인연들을 넘어서서 그러한 그 사적 인연이 업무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객관성을, 균형성을 이룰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하시죠?
우려하실 만하고 그 부분은 충분히 유념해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이완규 처장을 뭐 오랜 동안 알고 있는 사람이지만요. 윤석열 대통령이 쓸 수 있는 인재풀 중에 뭐 아주 좁은 그 인재풀 중에 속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의겸 의원께서 뭐 헌재재판관, 대법관 이런 등등도 하시지만 그거 말고도 충분히 뭐 다른 부서의 인재풀에 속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최민희 의원 지명 그 의결이 있었고 그것을 법제처 유권 해석 때문에 지연된다는 것은 참으로 졸렬하다. 그건 전공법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뭐 올해 내 뭐 시한을 뭐 말씀하시기는 어렵겠지만 속히 처리하는 게 맞지 않냐 하는, 제가 아는 이완규 처장의 성품상 그게 맞지 않느냐 하는 생각인데 어떠세요?
예, 속히 처리하겠습니다.
그렇게 속히 처리해 주세요. 자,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관한 규정도 차관회 이전 법제처 심사를 거쳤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시행령이기 때문에. 또 이번에 수사준칙 역시 심사를 거쳤어요.
네.
저도 법무부에 있었지만 법제처의 뭐 법령 해석과 관련한 심사 관련해서는 대체로 기본법에 대해서는 뭐 상당 부분 당의 부처의 의견을 존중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죠. 솔직한 얘기로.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만약에 법률이나 헌법이 위반된다면 뭐 저희가 그 심사에서 당연히 지적을 할 것입니다.
오케이. 기본법 아닌 것과 관련해서는 뭐 상당히 제가 아는 뭐 2003년도부터 법제처와 뭐 관계를 맺어 있고 상당히 열심히 우리 법제처 직원들이 법령 심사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법의 부분과 관련해서는 민법, 뭐 형법이라든지 형사소송법이라든지 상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주무부처인 법무부의 권한이 입김이 세죠. 그렇기 때문에 법제처의 그 부분에 대한 법령심사의 권한이 상당히 형해화돼 있다라는 그런 지적이 있을 수 있고, 저도 경험한 일이기 때문에 저도 책임이 일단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법제처장을 하실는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까지도 유념해서 실세기 때문에 잘 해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분은 법무부 법안이라고 하더라도 위헌이나 위법이 있으면 당연히 지적을 해왔습니다.
자, 헌법재판소에서 소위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수사권 조정이라는 게 있어서 6대 범죄로 직접 수사 범위가 제한돼 있고 이와 직접 관련성 있는 범죄로 약간의 뭐 유두리라고 표현되는 여유를 줬죠.
네.
재량 여지를 줬고 그 뒤에 다시 소위 직권남용과 같은 범죄들 또 선거법 위반 사건의 일부 뭐 금품 수수와 관련된 것을 부패 경제범죄 두 개로 남겨져 있는 그 두 개의 범죄에 집어넣는, 저는 꼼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시행령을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관한 규정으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그 뒤에 헌재가 이것을 수사권을 검사의 직접 수사권을 제한하는 규정들이고 그냥 합헌이라는 취지의 결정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수사준칙, 우리 법제처가 심사한 수사준칙 개정안을 뭐 제가 실무자에게 좀 알아보니까 뭐 자꾸 수정 정도에 불과하고 큰 심사 없이, 심사에 대한 고뇌 없이 통과시켜서 결국 시행령이 국무회의 의결로 통과가 됐습니다. 검사 이완규의 경험상 우리나라 범죄의 98%는 경찰이 사실상 이 수사권 조정 이전에도 담당을 해왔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찰의 수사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종종 재판을 할 때 경찰의 피신과 참고인 진술 조서에다가 할 수 없이 수사권을 갖고 기소권을 갖고 있고 공소유지권을 갖고 있는 검사가 형식적인 조서를 만들긴 하지만 경찰의 조서에 상당히 의존하는 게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 이완규 처장이 볼 때 대한민국 경찰의 수사력이 정말로 지금 대통령이 경찰은 치안이 담당해라 이렇게 무리할 정도로 수사권을 맡기지 못할 정도로 우려스럽습니다.
그 부분은 <clears throat> 대한민국 경찰이 수사력이 없어서 수사를 맡기기 어렵다는 것이 아니고요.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일선 치안 현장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니까 치안을 본업으로 하면 경찰이 치안에다 역량을 좀 더 인력도 좀 배치하고 해서 치안을 좀 강화하라는 뜻이지 경찰이 수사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수사준칙을 말씀하시는데 수사준칙의 경우에는 이번에 그 법무부에서 개정한 수사준칙은 그 법률에 맞게 개정을 한 것입니다. 원래
이것이 이완규 처장의 해석이에요?
아니 좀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말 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심사를 했고요. 형사소송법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검사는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검사의 수사권이 규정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검경관계에서 이제 지난번에 수사권 조정하면서 지휘권을 이렇게 배제하면서 그러면 송치된 사건에 대해서 그런 검사가 보완할 필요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것과 관련해서 보완수사 요구라는 조문을 두어서 검사가 보완수사가 필요할 때는 사법경찰관에게 보완수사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법률의 이 구조는 보완수사는 검사가 할 수 있는데 필요하면 사법경찰관에게도 보내서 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가지고 실무가 운영돼야 되는데 지난 정부에서 수사준칙이라는 걸 만들면서 이 보완수와 관련해서는 보완수사할 필요가 있을 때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보완수사 요구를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래서 기본적으로 사법경찰관에게 보완수사 요구하는 걸 원칙으로 만들어놨어요. 그것이 오히려 법률에 반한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법률 규정은 분명히 검사가 보완수사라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그 대신에 네가 필요하면은 보완수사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가능 규정으로 두어놨는데 대통령령으로 준칙을 만들면서 보완수사 요구를 하는 걸 원칙으로 한다니까 검사가 보완수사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이 규정 때문에. 그런데 이번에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실제로 현장에서 많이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해서 그러면 이번에 원래 법대로 그러니까 검사가 필요하면 보완수사하고 필요하면 아니죠. 검사가 필요하면 자기가 직접 하고 필요하다 그러면 사법경찰관에 보완수사 요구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만든 그 수사준칙이 형사소송법에 맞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정부의 그 수사준칙이 오히려 법률 위반이었어요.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 그 법률 위반 상태를 회복한 거다. 오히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